할렐루야. 찬송가 338장입니다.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전성 가는 길 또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돌단을 쌓은 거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4절 야곱이 잠 깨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아멘. 돌단을 쌓은 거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요엘서입니다. 요엘 1270페이지네요. 지금 1270페이지. 호세아, 다니엘, 호세아, 요엘. 1270페이지. 자, 쭉 읽어봅시다. 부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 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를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곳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오늘 두 군데 크게 얘기를 합니다. 세 군데. 2절에 보면 늙은 자들아, 5절에 보면 취하는 자들아, 13절에 보면 제사장들아. 말세의 한 현상을 보고 있어요. 요엘서의 주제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심판의 날, 큰 재앙의 날, 종말이 가까웠다. 늙은 자들아, 나이 많은 자들, 장로들, 지도자들, 너 인생을 살아왔지 않느냐? 근데 이런 일이 있은 적이 있었더냐? 꼭 제게도 하는 말 같아요. 너 70평생 살았는데 이런 꼴 봤느냐? 정말 처음 봐요. 여러 가지. 정말 보도 듣도 못한 희한한 사건들이 막 천재지변. 제주도에 지진이 나니까 갑자기 물고기들이 더 먼저 한다고. 피해서 쫙 제주도 쪽으로 와서 갑자기 돔이 엄청 많아져. 막 물에 막 천지로 물반 고기반. 개들이 뭔지 알아요. 화산이 터질래 쥐들이 다 도망가고. 정말 보지 못하는 것들이 이제 막 나와요. 인간 세상의 악한 것들. 이제 오늘은 천재지변이거든요. 너희 살아온 경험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정신 차려라. 오늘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똑같은 메뚜기 종류예요. 큰 메뚜기 떼가 수천만 마리가 지나가면 확 쓸었다. 하나도 남는 게 없잖아요.
어떤 풀이고 나무고 식물은 하나도 남는 게 없다. 이 네 가지 것들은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인데도 하여튼 메뚜기 종류예요. 메뚜기도 많잖아요, 종류가. 방아깨비도 있고 벼에 있는 메뚜기도 있고 막 시커먼 놈들도 있고 하여튼 이 온갖 해충이 와서 다 쓸어간다. 취하는 자들아, 부자들, 향락을 즐기는 자들, 끄떡 없다 이거죠. 나는 돈 많고 나는 건강하고. 깨어라. 이제 포도주 떨어질 날이 온다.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포도주 이제 그건 못 먹을 날이 온다. 제사장들아, 주의 종들아, 굵은 베를 동이고 슬피 울어라. 소제를 드릴래니 곡식이 없네. 오늘 보세요. 도시가 마르고 포도주가 없어지고 밀과 보리와 밭의 소산, 소와 양 다 망해서 완전 자연이 소멸되는 거예요. 대기근 대흉년이죠. 백성들이 이 곡식을 갖고 와야 그걸 가지고 소제로 드리죠. 천이삭도 드리고 갈아서 빵으로도 드리고. 제사장이 백성들이 가져오는 소제가 없으니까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전제, 포도주 아닙니까? 포도 농사가 다 망가져서 포도주가 없으니까 하나님께 드릴 전제 포도주가 없어요. 제사장들이 기가 막히죠. 그냥 우리나라만 헌금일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백성들이 기근이 닥쳐서 가져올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느냐? 제사장들아 슬피 울고 굵은 베 입고 오늘 이제 다 금식일을 정하고 모든 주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이 요엘서 이야기가 BC 800년의 이야기인데 오늘도 우리는 이 오늘 읽게 하신 하나님, 사사기를 지나서 오늘 요엘로 왔는데, 야, 진짜 이거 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안 할 수가 없죠. 이제 이런 얘기나 계시록 이야기하면 사람이 좀 불안하고, 아, 참 이렇게 되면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설교를 할래도 참 하기 싫고 또 목사님들도 피해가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지금 되어가는 일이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 이 성경이 얘기한 게 아니라 과학자들과 생물학자과 모든 학자들이 지금 겁을 내는 게 뭐예요? 이제 지구의 온난화가 돼서 전체 기온이 1.5도만 올라가면 지구는 망해요, 그냥.
1.5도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1.5도만 넘어가면 그냥 말라 죽어버린다고, 지구가. 태양의 열에 견디질 못한다. 이렇게 막 겁이 나서 지금 막 대통령들이 다 모여서 막 지금 난리잖아요, 환경 때문에. 그래서 100년을 잡는다고. 이대로 가다가 100년 안에 지구는 자연히 소멸한다. 어떡하느냐. 석탄 떼지 말자. 비닐로 함부로 버리지 말자. 지금 뭐 난리를 쳐도 뭐 우리들 듣는 둥만 뭐 이런 그런 일이 있을까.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걸 지금 실제로 돼가 있고 많은 학자들이, 많은 과학자들이 지금 겁을 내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라는 것도 무엇인가? 그것도 다 그런, 왜 박쥐에게서 그런 게 오느냐? 이놈 박쥐가 한 마리에 두세 가지의 꼭 이 균을 들고 다닌다고. 그러니 수백만 마리가 박쥐가 그냥 막 저 남쪽에서부터 지금 북쪽으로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사스가 왔고 메르스도 왔고 또 중국 우한 쪽에서 박쥐를 먹던 그것이 이제 이 코로나가 된 거 아니에요. 이놈 박쥐가 이게 뭐냐 이 말이에요. 온갖 균을 다 갖고 있어요. 이걸 때려잡을 수도 없고. 근데 본인은 또 안 걸려. 면역력이 좋아서. 그거 연구를 해야겠어. 박쥐가 어떻게 이렇게 자기는 안 걸리고 그걸 옮기는지. 100년으로 잡았다가 지금 80년으로 줄어들었고 지금 50년으로 줄어들었어요. 지구는 50년 이내에 1.5도 올라가고 멸망한다. 이거 핵무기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심각하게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요엘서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지금 수천 년 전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벌이 없어지고 있어요. 근데 왜 없어지는지를 모른다 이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대. 자, 벌이 없으면 벌이 막 암수수술 다니면서 열매를 맺게 하거든요. 아시죠? 꽃가루를 막 옮기면서. 벌이 없어지면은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곡식이고 뭐 포도고 뭐고. 그러면 이제 농산물이 흉년들고 열매를 못 맺죠. 우리 대한민국 난 놀랐어요. 맨날 풍년이고 뭐 농산물 시장 가면 막 넘치니까. 아니요. 수입 의존도가 엄청 높아요. ICD, 우리 국가에서 OECD라고나 농산물이 상당히 모자라서 거의 수입으로 의존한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넘치게 먹고 있는데 무서운 현상이죠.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면 해충이 많아지고, 그렇죠? 이제 해수면이 높아지고, 그렇죠? 그럼 희한한 균들이 막 돌아다니고, 저 시베리아 얼음이 녹으니까 수만 년 전에 그 있었던 균들이 나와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탄저균이라는 거예요. 그런 균이 나와서 지금 순록들이 수백만 마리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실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알고 <laughs> 살아야 돼요, 우리가.
순록들 그것들이 죽어가고 있어. 갑자기 시베리아 몇천 년인지 뭐 하여튼 옛날에 있었던 균이 이제 나온 거예요. 탄저균. 또 하나 뭐 있는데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느닷없이 순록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균들이 퍼져가지고 오늘 이 팥죽이 메뚜기 이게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이 해충들이 나타나서 벌은 사라지고 해충은 많아지니까 자연히 농산물이 다 자연이 파괴가 된다. 그러면 이 수입 의존도가 많은 우리는 이제 어떡할 것인가? 포도 하나만 봐도 그 최자천이라고는 자연학자가 얘기해요. 거의 다 칠레에서 많이 와요 지금. 과일이나 대부분 보면 거의 칠레 거예요. 아시죠? 마켓 가면 칠레산이에요. 그런 곡식이고 포도라도 살라고 하면은 다 굶어가는데 그 사람들이 팔아요? 돈을 금덩어리를 싸워가도 자기 국민을 자기들이 먹고 살고 바쁜데 남에게 팔겠냐고. 그럼 수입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돈 주고도 뭐 반도체가 아무리면 반도체 뭐 수백 개를 가져가도 안 되는 거죠. 자, 이런 게 100년 잡았다가 80년에서 50년 잡고 어떤 사람은 30년까지도 본다. 30년 이내에 그렇게 된다. 끔찍한 거예요, 지금. 우리 다 설마, 설마. 지금 먹고 살고 뭐 이런 거 지금 우리 그런 거 문제가 아니에요. 예. 지금 그런 말을 잘 안 하고 이게 불안을 조장하니까 언론에 잘 안 얘기해서 그러지 모든 과학자들은 다 염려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코로나라는 것도 안 돼, 이거는 이제 자꾸 변이 생기잖아요. 이거 어떡하느냐. 계속 생겨날 텐데 또 새로운 게 박쥐란 놈들이 저렇게 돌아다니니. 그래 오늘 그러잖아요. 굵은 패를 입고 슬피 울어라. 하나님께 회개하라. 하나님께 회개하라. 부르짖어라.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지금 저거 저쩌고 지금 뭐 그런데 참 오늘 또 요엘서 읽어보면서 또 과학자들 생물학자들 얘기를 들으면서 30년 후면은 나는 가지만 우리 자식들과 저 손자들, 난 내 손자들 딱 생각하니까 이놈들을 어떡하는지 그 고통 속에 어떻게 하냐. 우리는 거의 다 뭐 갈 거예요, 여기 있는 분들은. 우리 슬기만 해도 이제 뭐 앞으로 그렇죠.
여러분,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우리요. 그냥 지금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그냥 이것저것 근심들이 많은데, 자, 이럴 때 그래 이제 저도 똑같은 제사장들아 붉은 베를 입고 동이고 슬피 울어라. 그래 좀 울고 싶어요 진짜. 어떡하면 좋겠으면 하나님. 이건 어쩔 수 없이 지구가 그렇게 가는데 뭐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각국의 대통령이나 총리들이 모여서 막 방법을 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연장이 될 수 있지, 그건 모르지만 전부 자기들 살기 바쁘잖아요. 정치가들은 지들 살기 바쁘고 다 떠들어대고 믿을 데가 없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부정적인 얘기한다고 엄포를 놓는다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거 절대 아니죠. 늙은 자들아, 나이 많은 자들아, 오래 살아본 자들아, 이런 일이 있었느냐? 세상을 한번 봐라. 지금 향락을 즐겨 취하는 자들아, 언젠가 포도주 떨어지면 그때는 멀쩡, 오히려 그게 또 감사. 포도주 떨어져서 술이 깨니까 오히려 멀쩡해서 정신 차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술을 없앨 수도 있겠다 이거예요. 술에 취한 것들을 술이 없으니까 그건 말짱해지려나요. 그때 정신 차리는데 그때는 뭐 이미 늦었다 할 수도 있고. 주의 종들아, 교역자들아, 목사들아, 제사장, 정신 차려라. 소제와 전제 드릴 게 없어가 빈손으로 하나님 입구하게 생겼다. 사람도 안 오지, 예물도 안 올라오지, 뭐 어떡할 건가. 지금 교회들이 닥치는 문제가 되냐. 그래도 저희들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 이렇게 복을 주셔서 잘 오고 있습니다만, 모르겠어. 또 이대로 가다가는 모를 일이죠. 오늘 이 말씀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입시다. 종말은 멀지 않습니다. 100년에서 자꾸 줄어듭니다. 왜? 그만큼 심각해졌다는 얘기죠. 저 북극에 남극에 저 빙하를 녹는 걸 어떻게 막을 거냐 이거예요. 그걸 무슨 수로 막아요? 녹아다 녹는 거를. 녹으면 자꾸 해수면은 올라가고 더워지고 1.5도 아무것도 아니죠. 1.5도가. 1.5도만 높아가면 끝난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정치가들이 차리고 막 세계가 막 바삐 모이고 막 화상회의를 하고 난리를 쳤는데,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참 먹는 거 하나 입는 거 하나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환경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비닐을 버리지 맙시다. 참 그런 거 하나라도 꼭 뜯어서, 우린 그렇게 하거든요. 다 뜯어서 따로 처리해갖고 그렇게 버리고, 왜냐, 이게 내 손자 우리 샤인이하고 우리 이한이에게 갈 거라, 그 생각을 하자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이게 일이 우리 요한이가 먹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상어들이고 막 고래고 막 지금 비닐로 먹고 다 죽어가고 난리가 났잖아요. 이게 이제 재앙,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이 죄를 지은, 사람이 만든 이 재앙이란 말이죠. 네. 소가 그렇게 <laughs> 방구를 많이 낀 게 이렇게 지구를 이렇게 온난화를 시킨다는 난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소방귀가 뭔데? 난 소고기 안 먹으려고 자꾸. 나라도 좀 덜 먹자. 우리는 소고기, 고기, 고기, 뭐 우리 얼마나 그래요. 근데 소가 그렇게 피해를 입혀요. 네, 오늘 요엘서 또 읽어가면서 그 부분에 가면 또 축복으로 하나님 또 회복시켜주는 역사가 있을까요? 우리가 또 믿고 가는데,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점점 가까웠다. 어떡할 것인가? 깨어서 슬기로운 처녀처럼 기름 준비하고, 그래서 이제 더 가까이 가왔구나. 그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그래. 어떻게 하면 더 깨끗이 살까? 어떻게 하면 더 의롭게 살까? 도적같이 주님이 오시면 내가 어떡할 건가? 술 취해 있다가 흥청망청 있다가 그렇게 주님 맞이할 것인가? 그래서 우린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우리라도 이 새벽 제단을 지켜가면서 하나님 보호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죠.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현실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은 몰라요. <clears throat> 기도합시다. 주일헌금 1000번째 드렸습니다. 하나님, 소제와 번제 드릴 게 없어서 텅텅 빈 성전인데 그래도 이렇게 주일헌금 1000번째 각종 예물이 온라인으로 들어오고 또 직접 와서 드리고 이것만큼이라도 행복한 것입니다. 언젠가는 이런 예물 드릴 게 없어서 제사장들이 눈물을 흘릴 날이 또 올지도 모르는 이 종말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 얘기라고 생각하고 설마라고 그렇게 갑니다. 세상은 그렇게 갈지라도 우리 깨어있는 우리 주의 종들, 하나님 백성들은 오늘도 정말 삼배 옷을 입고 곡을 하는 그런 심정으로 엎드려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필그림 작은 식구들이지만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아니 집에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이 운동 계속되게 하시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좀 더뎌주시고 좀 연계해 주시고 1년만 이 무화과 나무를 잘 가꾸어 거름을 주고 그 다음 그 열매를 기대하시옵소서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 유예를 해주시고 하나님이시여, 어쩌든지 좋은 날 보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늘 깨어 기도하며 그렇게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경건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종말일지라도 또 새로운 시작으로 생각하고 첫날이라고 생각하고 또 나갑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자녀를 학교에서 도와주시고 지혜가 넘치게 하시고 비전을 품게 하시고 내일 종말이 올지라도 사과나무 심는다는 그런 심정으로 오늘이 최초의 날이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그런 기가 막힌 어떤 우리 원리에 따라서 그런 철학에 따라서 오늘도 가옵니다. 직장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 지켜주시고 멀리 가 있는 우리 부모 형제님 다 지켜주옵소서. 우리가 어영부영 시험에 들고 우리의 쓸데없는 소리 할 때가 아니옵니다. 어쩌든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매어 달리는 그런 기도하는 자들로 살게 하옵소서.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